중학교 일 학년 오 단원 어, 온, 어, 여기 열과 우리 에너지 부분인가? 다시. 어, 이 부분을 동영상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고공비행 맨 첫 번째 내용이고요. 시험 범위 내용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열에 대해서 나옵니다. 우리 열이라는 건 상대적인 값이야. 그래서 우리가 어떤 걸 실험하냐면 옆에 맨 위에 왼쪽 부분, 오른쪽 맨 위에 나오죠. 미지근한 물. 그 다음에 찬물. 여기에다 따뜻한 물을 놓고 양쪽 손에다가 이렇게 손을 집어넣었어. 이해됐죠? 그 다음 찬물과 따뜻한 물에 각각 손을 넣은 다음에 오 분 정도 있다가 동시에 미지근한 물에 손을 집어넣었어. 그러면 어떻게 느끼냐면 찬물에 있던 손은 미지근한 물에 들어가면 따뜻하다고 느껴. 근데 따뜻하다고, 따뜻한 물에 있던 손은 미지근한 물에 넣으면 차갑다고 느껴. 똑같은 미지근한 물인데 두 손은 어때? 다른 걸 느끼고 있지? 이렇게 열이라는 걸 느끼는 사람에 따라서 조금 다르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정확한 수치로 우리가 나타내기 위해서 온도라는 개념을 얘기할 거야. 온도의 종류에는 우리가 쓰는 게 화씨 온도, 섭씨 온도, 절대 온도인데 우리나라는 섭씨 온, 섭씨 온도를 쓰고요. 과학에서는 절대 온도를 씁니다. 그리고 화씨 온도는 그냥 이런 게 있다. 미국에서 쓰는 거야. 그래서 섭씨 온도는 일 기압에서 물에 끓는 점 백 도씨, 물에 어는 점 영 도씨에서 그 사이를 백 등분한 거야. 줄거. 물에 어는 점을 영 도씨, 끓는 점을 백 도씨로 정해서 백 등분한 거야. 그 다음에 절대 온도는 우리가 다 배웠잖아. 샤를의 법칙에서 분자 운동이 어때? 어, 온도가 올라갈수록 점점 점점 증가하는데 샤를 법칙에서 온도가 올라갈수록 분자 운동이 점점 점점 온도가 올라가면 감, 아, 증가하고 온도가 내려가면 점점점 감소하지. 감소하다 보면 분자의 부, 아, 그 물질의 부피가 영이 되는 지점이 생긴다고 그랬어. 그래프를 그리면 어, 여기가 부피고 부피, 여기가 온도면 처음에 부피가 있는데 온도가 증가하면 이렇게 일정하게 증가하다가 어, 온도가 낮으면 점점점점점 이해되죠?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씨가 되면 어떻게 된다? 어, 부피가 영이 되는 지점이 생긴다라고 했었어. 그런데 실제로 영이 되는 지점이 안 생기지. 근데 이건 이론상 분, 어, 부피가 영인 지점이야. 이거를 어, 영으로 지, 기준으로 정한 온도를 절대 온도라고 그래. 이거 영 켈빈. 이해됐죠? 근데 절대 온도랑 화, 섭씨 온도는 눈금 사이 간격이 똑같아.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절대 온도를 섭씨 온도로 나타낼 때 섭씨 온도에다 이백칠십삼을 더하면 됩니다. 그럼 십 도씨는 섭씨 온도로 얼마야? 어, 십 도씨는 절대 온도로 얼마야? 여기다 이백칠십삼을 더하니까 이백팔십삼 켈빈이다 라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이제 부-, 온도와 분자 운동이야. 우리 알고 있어. 온도는 물, 어, 물질을, 온도는 물질을 이루는 분자의 운동이 활발한 정도를 나타내며 온도가 높을수록 분자 운동이 어떻게 된다? 활발해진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이해되십니까? 줄 걷지? 그 다음에 열평형입니다. 열은 항상 고온에서 어디로 이동해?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할 거야. 이해됐죠? 근데 이렇게 이동할 때, 어, 그러니까 온도가 다른 물체에서 열이 이동하는 거야. 이해됐죠? 온도가 같아질 때까지. 그래서 열은 항상 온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쪽으로 이동하고요. 그러면 고온의 물체가 잃은 열량과 저온의 물체가 잃은 열량은 서로 어떻겠어? 같겠죠. 그래서 열은 얻은 물체는 온도가 올라가고 얘는 올라가고 저, 고온은 내려가겠지. 그래서 두 온도가 같아질 때까지 온도가 내려갈 거야. 이해되죠? 이 두 온도가 같아질 때 이때를 열평형이다 라고 하는 거야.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져서 더 이상 열의 이동이 없는 상태다라는 거야. 그래서 고온의 물체가 잃은 열량은 물결 표시하세요. 저온의 물체가 얻은 열량은 같다. 그래서 고온의 물체는 온도가 내려가니까 분자 운동이 둔해지고 저온의 물체는 온도가 올라가니까 어떻게 됐어? 어, 분자 운동이 활발해진다. 다시 말해서 두 분자 운동이 같아지는 상태, 그때 열평형 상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열평형 상태 이해해보세요. 얼음에 음료수 병을 넣어두면 어떻게 되겠어? 여, 음료수에 있는 열이 얼음으로 가면서 어떻게 되겠어? 어, 두 개의 열평형 상태가 이루어지면 온도가 낮아지겠지요. 입안에 겨드랑이에 체온계를 넣고 열평형 상태가 될 때까지 기다리면 체온이 높으니까 어떻게 돼? 온도계한테 열을 주겠지. 그러면서 온도가 같아지는 그때 온도를 뭐라고 한다? 열평형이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열평형 현상, 어떤 거? 온도가 다른 물체에서 고온에서 저온으로 열이 이동하는 현상을 열평형이다 라고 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이렇게 열평형이 될 때 언, 아, 언제까지 열이 이동하냐? 라는 거 언제까지? 어, 두 온도가 같아질 때까지, 다시 말해서 두 온도, 물질의 분자 운동이 같아질 때까지 어떻게 된다? 어, 이동한다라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렇게 열이 전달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야. 열이 전달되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이걸 다 올려보자. 이, 우리 이건 다 했으니까 올리고. 세 가지가 있어요. 전도, 대류, 복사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전도 봅시다. 주로 어, 분자들의 충돌, 충돌, 충돌. 이해됐죠? 열을 가진 분자가 막 움직이면 그 옆에 그 전달이, 열, 충돌, 아, 진동이 전달되고 전달되고 전달돼서 열이 이동하는 방법이야. 주로 고체, 고체 물질입니다. 그래서 물질에 따라 열 전도되는 정도가 빠르게 달라. 왜? 분자 배열이 다르니까. 그래서 입자는 이동하지 않고 에너지만 전달, 전달, 전달되는 거야. 그래서 뜨거운 국에 넣어둔 쇠 숟가락이 뜨거워지고, 왜? 뜨거운 국에 숟가락 앞에만 넣는데 전달, 전달, 전달돼서 뒤에까지 뜨거워지는 거. 프라이팬 아래쪽만 가열했는데 전체가 뜨거워지는 거. 왜? 아래쪽에 분자들이 열을 전달, 전달, 전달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열을 절, 잘 전달하는 물질 도체, 잘 전달하지 못하는 물체 부도체다라고 얘기해. 이해됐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대류입니다. 대류는요, 물질을 이루는 분자가 직접 열을 가지고 이동하는 거야. 분자가 뜨거워진 걸 어떻게 해? 위로 간, 뜨거워진 공기는 위로 가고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가는 게 뜨거워진 분자가 직접 열을 가지고 위로 가는 거야. 그래서 그걸 대류라고 하는 건데, 우리 주전자에 물 아래만 어떻게 해도 어, 데워도 전체가 뜨거워지는 건 왜 그러는 거야? 밑에만 뜨겁지? 근데 위에까지 어, 얘가 뜨거워진 분자가 위로 가고 차가워진 게 아래로 가면서 대류 현상에 의해서 전체가 뜨거워지는 거야. 그래서 주로 액체나 기체에서 일어나고요. 가열된 분자가 직접 올라가. 이해됐죠? 그래서 방 한쪽에 난로를 켜도 전체가 따뜻해지는 거. 물이 주전자 얘기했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거 대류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복사야. 복사는 태양에서 지구로 열이 올 때 전달되는 물질이 없어. 전달해주는 물질이 없어. 분자라는 게. 그래서 열이 그냥 다이렉트로 직접 지구로 오는 거, 이거 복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달되는 물질이 없기 때문에 진공 중에도 일어나고요. 이동 속도 엄청 빠릅니다. 그래서 높거나 낮은 물체에서 모두 일어나고요. 높은 물체에서 많은 복사 에너지를 감추, 어, 방출하고, 보세요. 일반적으로 색깔이 검고 표면이 거칠수록 잘 흡수해. 그래서 추운 날 햇볕을, 햇볕에 가면 따뜻함을 느끼는 게 햇볕이 직접 오는 거야. 난로나 모닥불 근처에 가면은 열기가 느껴지는 거. 이해됐죠? 그 다음에 뭐, 어, 그 따뜻한 국물이 있는데 그 위에 이렇게 손을 대면, 이렇게 손을 갖다 대면 이렇게 따뜻한 기운이 올라오죠. 그런 것들 다 뭐야? 어, 복사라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을 좀 더 쉽게 설명을 하게 되면 선생님이 얘기했죠. 책을 맨 뒤에 있는 학생한테 갖다 줄 거야. 그러면 전도는 뭐라고 그랬어? 앞에 있는 애부터 야 뒤에까지 전달해서 전달 전달 전달해서 나오는 게 전도. 그 다음에 대류는 선생님이 직접 책을 들고 뒤에까지 가는 거 전도, 아, 대류 앞에 게 전도고, 어, 직접 가는 거, 책을 들고 직접 가는 거 전도, 어, 대류. 왜 이러냐.
어, 전도는 전달, 전달, 대류는 선생님 직접 가는 거, 그 다음에 복사는 선생님이 책을 가지고 집어 던지는 거, 어, 맨 뒤까지 이렇게 던져서 어, 갖다 주는 거, 이 세 가지 방법을 이런 식으로 책을 선생님이 전달하는 방법을 가지고 얘기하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그죠? 그러면 이제 그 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자. 단열이라는 게 있어요. 뒷장에 단열. 단열, 열을 차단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열의 이동을 막는 거야. 뭐, 어, 우리가 집에 있으면 집에 따뜻한 기운이 바깥쪽으로 안 나가게. 그 다음 밖에 뜨거운 기운이 안쪽으로 안 오게 이렇게 단열하는 거야. 그래서 단열의 예 보세요. 단열체. 단열을 위해 사용하는 기구, 어, 재료인데 스타이로폼, 솜, 털이야. 얘네들은 그 사이사이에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틈이 있는 것들이야. 그래서 방한복, 침구류 등을 솜을 이용해서 단열을 하고요. 추운 겨울에 두꺼운 옷 하나 입는 것보다 여러 겹으로 옷을 입는 게 좋은 게 옷 사이사이에 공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해됐죠? 그래서 여기 단열에서 가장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뭐야? 어, 보온병. 보온병은 어떻게, 어, 뭔지 모르겠지. 어, 전달되냐. 일단 보온병 안에 보면 은도금이 싹 되어 있어. 유리처, 아, 거울처럼. 왜 그러냐면 복사에서 열이 어떻게 튕, 어, 바, 튕겨져서 이렇게 나가려고 하면 거울이니까 반사되고 반사돼서 이 안에서만 돌 거야. 그다음에 이중벽이야. 이렇게 벽이 두 개 있는데 유리병이 하나 있고 이렇게 두 개가 있어. 안에는 유리병이고 여기는 은도금 되어 있는 유리병이고 여기는 또 한 층으로 되, 더 있는데 여긴 진공입니다. 가운데가. 진공이면 공기가 없기 때문에 복사, 아, 전도나 대류에 의해서 열이 나가는 걸 막아줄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마개도 하나가 아니라 두 개죠. 뚜껑까지. 그래서 전도에 의한 열을 막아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 뭐 한번 지워보자. 보온병에서 단열, 벽면은 은도금 되어 있어서 은도금 뭐 하는 거야? 복사에 의한 열 차단, 이중벽, 전도와 대류를 막는 뭐야? 진공벽이다 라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폐열입니다. 폐열은 뭘까? 폐열. 폐열은 버리는 열이야. 그 열을 우리가 사용하게 되면 좀 더 효과적으로 어, 에너지를 관리할 수 있겠지. 그래서 폐열, 뭐 발전소나 아니면 쓰레기 태우는 데에서 나타, 나오는 열을 이용하는 거야. 그래서 폐열을 이용하면 전체 에너지 사용량을 줄어들고 에너지 생산에 드는 비용을 절감할 수 있어. 그래서 열 병합 발전에 쓰는 전기는 폐열, 어, 폐열에서 나오는 열을 갖다 지역 난방에 쓰거나 아니면 농산물의 어, 온실에다 쓰면 어때? 어, 좀 더 싸게 혹은 버리는 열이니까 어, 좀 저렴한 값에 아니면 거의 비용이 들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가 열을 사용할 수 있는 거야. 이해됐죠? 그다음에 자동차를 운행할 때 사용하는 폐열은 라디에이터를 거쳐 다시 실로, 실내로 들어오기 때문에 히터를 켜지 않아도 돼. 그래서 엔진이 뜨겁잖아. 그 엔진을 지나갖고 오면 뜨거운 기운이 그대로 오는 겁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이렇게 폐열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비용이 얼마나 절감되느냐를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폐열은 그러니까 버리는 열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요. 어, 오 다시 일 내용을 어, 마칠 거야. 이제 오 다시 이 내용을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